예, 이번 시간에는 우리 rolling이라는 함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하냐면 rolling이라는 함수예요. 자, 이 rolling이라는 함수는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데 어, 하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오 일 이동평균, 오 일 이동평균에 대해서 한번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편의상 이렇게 간략하게 쓸게요. 여기가 일 일, 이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다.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자, 오 일에 이동, 이동평균은 뭐죠? 그러니까 오 일치의 종가의 평균을 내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오 일에 자, 이날 오 일 보이죠? 이날의 오 일 이동평균 값은 이 값이라고 하면 이 값은 어떻게 계산이 되는 걸까요? 오 일부터 해서 일 일까지 이렇게가 오 일치잖아요. 그쵸? 이렇게 묶어서, 그죠? 이 오 일의 평균을 내면 오 일 이동평균이 되는 거예요. 그쵸? 이 오 일치에 종가가 있다면 이 종가를 종가를 평균을 내면 오 일 이동, 오 일의 오 일 이동평균이다. 그죠? 아, 헷갈리네. 오 일의 오 일 이동평균이다. 자, 그 다음에 아, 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육 일 한번 볼까요? 육 일. 육 일의 이, 이 오 일 이동평균은 육 일로부터 해서 오 일치죠? 그러니까 이 일부터 해서 육 일까지. 어, 이렇게 오 일, 오 일로 단위로 묶었다. 그거의 평균을 내면 육 일의 이동평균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그럼 칠 일에는 칠 일의 이동평균은 어디서부터? 삼 일에서부터 칠 일까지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묶, 묶는 거. 예. 이렇게 묶는 것을 rolling 함수가 해주는 거고요. 자, 묶었을 때 인자로 뭐, 무엇을 받냐? window라는 인자를 받아요. 그리고 이 window의 크기, 여기에는 정수값이 들어가는데 이 정수값이 뭐냐? 이 크기가 되는 거예요. 이 묶는 크기. 지금 예를 들면 오 일 이동평균이었으면 오 일 이동평균이었으면 여기에 무슨 값이 들어간다? 오가 들어가는 거예요. 정수 오. 만약에 십 일 이동평균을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 십을 묶으면 여기에 십만큼이 들어가는 거예요. 열흘치가 들어가는 거예요. 열흘치를 딱 묶어주는 거죠. 아시겠나요? 그러면 rolling 함수 자체가 이동평균을 말해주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묶는 것까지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동평균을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rolling이라는 함수를 쓰고요. window에서 묶어주고요. 오 일 이동평균이면 오를 써주고요. 아, 이건 정수값이겠죠? 그러면 묶어졌었고 거기에 평균이 mean 함수를 쓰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오 일 이동평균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실습 한번 해볼까요?
자, 어, 애플 주식으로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데이터를 가져오고요. 일 년치만 한번 가져와 보죠. 자, 이렇게 가져왔죠? 어, 그리고 어, 데이터 프레임을 찍어볼까요? 예, 찍어보면 이렇게 되죠? 예. 어, 오 일 이동평균을 한번 만들어 보죠. 예. 어떻게 할 거냐? 아, 오 일 이동평균을 만들어서요. 여기에 새로운 column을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다 오 일 이동평균을 찍어 봅시다. 즉, 아, 여기는 난값, 난값, 난, 난이 출력되겠죠. 왜냐하면 사 일 이전의 값들은 없으니까 오 일이. 여기서부터 출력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오 일을 이렇게 묶어준다. 이렇게 묶어주는 것까지가 rolling 함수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은 또 오 일치가 묶어지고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묶어지겠죠? 예. 그럼 rolling 함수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예. 일단 어, 평균은 이동 평균은 좀 이따 하고요. rolling 함수까지만 묶어볼게요. 자, 종가를 한번 해가지고 묶어봅시다. Close 종가를 가지고 어, rolling 함수를 이용하고요. 어, window 크기를 내주는데요. 오라고 쓰면 오가 묶일 거예요. 삼이라고 할까요? 네. 그리고 출력을 해보면, 자, 그냥 이렇게 rolling 객체, rolling이라 이렇게 아, 나오지, 나오죠. 그쵸? 어떤 특정한 뭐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쵸? 이게 묶어졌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타입을 한번 볼까요? 보이죠? 네. 타입을 보면은 그렇죠. 어, 객체, rolling 객체라는 얘기예요. 이게 오 일씩 묶어진 rolling 객체다라는 얘기인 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계획대로 여기다가 오 일 이동 평균을 한번 계산해 보죠. 종가로요. 그러면 데이터 프레임에 어, 새롭게 넣어줍시다. 엠에이 언더바 오라고 넣어줘 볼게요. 그리고 데이터 프레임에 자, 이제 close 종가로 해줄 건데 묶어야 돼요. rolling 해주고요. 우리 오 일 이동 평균 할 거죠? 그렇다면 몇 개의 단위로 묶어야 되죠? 그렇죠. window 크기를 오로 묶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window 하고 크기 오 정수값 넣어주고요. 그럼 이건 묶기밖에 안 했어요. 그죠? 여기다가 뭘 해준다? mean 해주면은 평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 일 이동 평균이 되는 거죠. 그렇죠? 실행을 하고요. 한번 데이터 프레임을 확인해 볼까요? 자, 그러면은 자, 잘 어, 찍힌 게 보이시죠? 그래서 엠에이 오를 보면은 여기 이렇게 찍혔어요. 그죠? 여기 오 일치가 찍힌 거죠. 이 오 일치의 평균이 찍힌 거예요. 이 다섯 개의 값, 이 다섯 개의 값의 평균이 여기에 찍혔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평균뿐만이 아니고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뭘 할 거냐면요. 여기다가 어, 십 일, 아, 십 일 너무 길다. 삼 일치 할게요. 삼 일치에 어, 가장 큰 값을 찍죠. 우리 종가에서 가장 큰 값을 한번 찍어볼까요? 그럼 여기를 어, 이름을 column 이름을 max 삼이라고 할게요. max underbar 삼이라고 하고 close window 값을 어떻게 해요? 삼으로 바꿔야겠죠? 그 다음에 함수는 이 삼 일 묶은 것 중에서 가장 큰 값을 찍겠어. max라는 함수를 이용합시다. 그래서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실행을 하고요. 어, 그냥 보니까 이게 어때요? 이게, 이게 너무 점점점이 잘리니까 좀 길게 봅시다. 어, iloc 하고요. 행을 할 건데 영부터 몇 개 볼까요? 한 이십 개 한번 볼까요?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십 개 데이터가 보이시죠? 예, 잘 보이죠? 어, 보면은 삼이에요. 삼. 그죠? 세 개씩 묶었어요. 그러니까 어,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당연히 NaN값이 나오고요. 세 번째부터, 자, 여기 보이죠? 자, 세 번째부터 여기서부터 찍히는 게 보이죠? 백삼십일 점 영일은 어떻게 나온 거죠? 여기를 기준으로 window 크기가 삼이니까 이렇게 세 개가 묶인 거예요. 자, 이 묶인 거에서 max 함수가 실행된 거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가장 큰 값 백삼십일 점 영일이 가장 크네요. 요 세 개 중에. 그래서 백삼십일 점 영일이 찍힌 거고요. 그 다음도 백삼십일 점 영일이 찍혔죠. 이렇게 세 개죠. 이렇게 세 개. 예. 그래서 여기도 백삼십일 점이 여전히 크네요. 그래서 백삼십일 점 영일. 그 다음은 백삼십이 점 영오가 찍혔죠. 그러니까 이 세 개 중에서는 백삼십이 점 영오가 제일 크네요. 그래서 이게 찍혔다는 얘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예. 자, 이렇게 해서 rolling 함수를 이용했어요. 그쵸? 그래서 어, rolling 함수를 이용하면 이렇게 window 크기로 묶어준다. 아시겠죠? 그래서 적절한, 묶은 다음에 적절한 함수를 사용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지표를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번 시간 이해되시죠?